자, 그럼 메가맨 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천구백팔십팔 년 그리고 팔십구 년 이천 몇 년도 슈퍼로봇 메가맨이라는 이름의 슈퍼로봇이 있었다. 닥터 라이트에 의해 메가맨은 만들어졌는데 악한 마음에 닥터 와일리를 멈추기 위해서 만들어졌다. 하지만 닥터 와일리는 여덟 개 자신의 로봇으로 메가맨에게 반격을 개시한다. <clears throat> 닥터 와일리 패배했으면 얌전히 있을 것이지 또 까불죠? 자, Difficult. 자신있게 difficult로 가봅니다. 모자 쓰고 갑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여기서부터는 이제 패스워드가 나오네요. 자, 여덟 명, 여덟의 로봇이 있습니다. 이거 슬슬 가보죠. 아, 기왕 해보자는 게. 자, 갑니다. 한번 해봤기 때문에 뭐 별거 아니죠? 자, 어, 안 나오고요. 이득. 자, 가자. 자, 갑니다. 어! 오케이. 여기죠? 좋구요. 어, 아주 괜찮죠? 갑니다. 알 조심하고요. 조심하라 했냐 안 했냐? 조심하라. 오케이. 자, 여기서 길은 여기였고요. 왼쪽이 길이고요. 여긴 뭐 그냥 갑니다. 여기서 쇽 들어가면 샤. 아, 야, 빨리 빨리 들어가라. 너, 너 건너야 되니까 지금 갈 길이 급해요, 형이. 야, 뛰면 되는구나.
아짜! 좋구요. 자, 바람 부는 친구 잡아주고. 아, 오케이, 에너지 세 개. 좋아, 좋아. 자, 한 칸짜리 저런 건 조심해야 되죠. 왜냐면 떨어지면 바로 끝이기 때문에. 아, 자꾸 새로 리젠되는 느낌인데? 자, 자, 엄청난 이득. 오케이, 좋구요. 집중해, 체셔야, 집중해. 보스방 <clears throat> 갑니다. 메가맨을 켜고 삼십 분인데 지금 방송 켜고 첫 번째 보스라니. 아, 이것도 아닌가 본데. 아, 아, 다시 갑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아, 엄청 어렵긴 한데 못 잡을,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가보겠습니다, 일단. 응, 너만의 생각이야. 지금이 딜 찬스. 지금 때려야 돼. 좋다, 좋다. 지금, 지금, 지금. 피하고. 아, 오케이, 알았어. 공략법 알았습니다. 이거 저 뭐야, 회오리 나올 때는 딜 공격할 생각하지 말고 피하기만 하고 움직일 때 써야 되겠네. 오케이. 안 거 맞아? 야, 뭐 바로, 바로 쏘냐. 난 안 될 거야. 지금이다, 지금이다. <coughs> 아니, 건방지게 어려운 모드로 해서 그런가요, 지금? 그냥 노멀 모드로 할걸? 그래도 깨야지. 아니, 어려움이라 못 깨는 게 어딨어. 자, 갑니다. 감니, 어! 갑분싸 갑니다.
가자, 가자, 가자. 노래 좋아, 노래 좋아. 노래 좋아. 슉? 좋아, 좋아, 좋아. 넘어가고요. 갑니다. Difficult 난이도라도 해도 솔직히 깨야 되, 아, 깨야 되거든요. 못 깨는 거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, 지금. 갑니다. 자, 좋고요. 자, 구름에서 나오면 바로 옮겨 타줍니다. 가자. 아, 곱게 좀 잠시만요. 잠깐만, 저거 맞아? 이... 오케이. 다시 갑니다. 어, 잠깐만, 야. 정신 똑바로 차려라, 진짜. 갑니다. 회복하고. 아, 이 쪼리 좀 뭐 생명 같은 거 안 주나? 자, 후딱후딱. 지금 못 깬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, 지금, 체셔야. 저도 느끼고 있거든요. 못 깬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. 자, 싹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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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자, 마무리하고. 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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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. 와, 새, 새! 새는 뭐 일정 시간 동안 나오나 봐요. 일정 시간마다.
회복제, 회복제. 에너지. 와, 왔다. 대왕 에너지 좋구요. 하나 더. 에너지. 일단 보스방 갑니다. 자, 요 정도 점프. 앞으로 달려, 일단. 좋아, 좋아, 좋아. 달려, 달려, 달려. 딜 찬스 놓치지 마. 딜 찬스. 딜 찬스. 야, 이겼다. Nice. 자, 이제 한 걸음 나왔습니다. 완벽한 실력이었다. A. Get equipped with Air Shooter. Air Shooter를 얻었습니다. Message from 닥터 Light. 닥터 라이트에게서 메시지가 왔네요. 아이템 투가 완성되었다. 너의 무기가 준비되었어. 아이템 투를 장착합니다.